수업 중 식품 알레르기 주의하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업이나 기타 활동을 할 때 주의해야 할 식품 알레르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선생님, 식품 알레르기가 무엇인가요?
식품 알레르기는 특정 식품을 먹은 후에 두드러기나 가려움, 호흡곤란 등 과도한 면역 반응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는 그림과 같이 알레르기가 많이 일어나는 식품을 지정하여 관리하고 있습니다. 알레르기가 심한 경우에는 아나필락시스라는 전신 과민 반응으로 인해 사망에 이를 수도 있으므로 발생될 수 있는 위험을 미리 알고 예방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떤 상황에서 알레르기가 나타날 수 있나요?
식품을 이용한 학습 활동 중 우유팩이나 요구르트병, 밀가루나 견과류, 콩 등을 이용하여 만들기를 하는 경우, 달걀판을 이용한 수업 등에서 알레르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는 냄새를 맡거나 몸에 닿기만 해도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식품이 담겨있던 재활용품을 사용하거나 요리 수업을 하는 경우에는 항상 주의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예방하면 좋을까요?
수업 중 우유팩을 사용한다면 우유가 묻어있지 않도록 깨끗이 씻어 말린 후 사용합니다. 심한 알레르기가 있다면 우유팩을 사용하지 않거나 보호용 장갑과 마스크를 착용합니다. 선생님은 활동 전이나 후에 책상이나 의자를 소독하고 수업 전에 응급약물이 준비되어 있는지 꼭 확인합니다.
체육 활동을 할 때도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나요?
알레르기 원인 식품을 먹고 운동을 하면 알레르기 증상이 심해질 수 있으므로 운동 중에는 세심한 관찰이 필요합니다. 운동 후에 두드러기나 호흡곤란 증상이 나타나면 일일구 신고 후 응급처치를 실시합니다.
외부에서 활동할 때는 무엇을 주의해야 하나요?
먼저 알레르기가 있는 아이의 참여를 무조건 제한하지 말고 가능한 참여할 수 있도록 배려해야 합니다. 교사는 야외 활동 전에 알레르기가 있는 아이가 참여하는지 확인하고 관심을 가지고 관찰해야 합니다. 외부에서 급식을 하게 되면 사전에 식단을 확인하여 시설 담당자와 충분히 정보를 교환하고 필요시에는 보호자의 협조를 구하여 대체식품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사고 발생 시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응급약물 등을 미리 구비합니다.
이렇게 하면 안심하고 외부 활동도 할 수 있겠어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식품 알레르기 교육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식품 알레르기가 있는 어린이가 있다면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도록 이야기를 나누고 개인의 특성이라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원인 물질이 포함된 식품을 절대 나누어 주어서는 안 된다는 점을 지속적으로 전달하고 지도해야 합니다.
네, 선생님. 저도 식품 알레르기가 있는 친구들을 배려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